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마블 퓨처 파이트가 아닙니다. 아무래도 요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출시된 마블의 신작 모바일 게임 마퓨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요번에 마블 퓨처 레볼루션에 대한 영상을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찍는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국내에서 다루고 있는 채널이 별로 없어서 저 같은 경우에 좀 열심히 다뤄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강타할 오픈 필드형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픈 필드형 엠엠오알피지를 지향한다라고 하지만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알쏭달쏭한 마블 퓨처 레볼루션에 대한 정보를, 신작 정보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일단 새로 공개된 영상을 보면서 어떤 영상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오우, 자, 트레일러 잘 뽑아. 오, 아이언맨? 오! 야, 이거 인비전, 오! 색깔까지! 어, 모습도 바뀌는데? 텍스처도 바뀌네. 테노스? 마에스트로? 아, 저 울트론이고. 아포칼립스! 비전! 야, 때깔, 와, 뭐야? 어, 스파이디? 닥터스트레인지? 캡틴마블? 토르? 어, 야, 진짜 뭐가 되게 많이 나왔네요. 이제 풀릴 만큼 다 풀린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재밌는 영상인 것 같고요. 지난번에 있었던 영상들과 조금 약간 섞인 느낌인데, 어, 뭘까요? 계속 코스튬도 많이 바뀌는 그런 느낌이고, 뭔가 마블 퓨처 파이트랑은 조금 다른 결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에서 알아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는 아이언맨을 중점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코스튬이 계속 바뀌면서 텍스처도 바뀌는 요런 느낌인데, 최신 유니폼, 마블 퓨처 파이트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퓨파에서 가장 최신 유니폼인 인비저블 아이언맨까지 정말 한 슈트가 한 열 몇 개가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대충대충 봐도 엠씨유에 관련된 유니폼까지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갖고 온 이미지긴 한데 엠씨유에 포함되어 있었던 아이언맨의 유니폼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스킨을 낼 것 같은 그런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요거를 봤을 때는 세븐나이츠랑 좀 많이 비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그리고 세븐나이츠 투의 합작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한마디로 현질 관련된 모습은 아무래도 스킨 구매에서 아마 비엠을 따올 것 같다, 이런 예상이 들고요. 이 비엠을 따라가다 보면 뽑기보다는 캐릭터를 뭐 뽑는 것도 있겠지만 뽑는 건 조금 가볍게 하고 스킨 쪽으로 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거기에다가 이번 영상에서는 굉장히 빌런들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 아포칼립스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아까 전에 보셨던 타노스 그리고 비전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 있었고, 아포칼립스가 나온다는 게 굉장히 독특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발견된 빌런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자, 지금까지 공개된 모든 빌런들을 모아봤습니다. 지금 뭐 이제 포스터로밖에 공개가 안 돼서 아직 인게임 샷은 공개되지 않았어요. 근데 뭐 몇 가지는 좀 영상에서 좀 나왔던 건데, 일단 아르님 졸라가 나옵니다. 정말 특이하죠. 지금까지 뭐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나오지도 않았던 졸라 박사가 나온다는 게 굉장히 독특하고요. 거기다가 레드스컬, 모독, 그리고 라우페이까지 나옵니다. 라우페이까지. 퓨처 파이트엔 라우페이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도 다 스킨으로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캐릭터도 가능하겠지만 스킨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다는 걸 예상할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위에 보시면 에이션트 그루트. 에이션트 그루트가 나온다는 건 아마 그루트가 나오면서 거기다 스킨을 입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아까 전 영상에서 확인했다시피 울트론의 새로운 스킨도 나왔지만 오리지널 울트론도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거기다 영상에 잠깐 나왔던 마에스트로까지 나오고, 거기다 우리들이 좋아하는 정말 최강의 빌런 타노스까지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빌런 스포트라이트를 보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요번에 빌런에 대한 얘기도 굉장히 많았고, 영상에 나왔던 뭐 모르도라든지 아니면은 그린고블린이라든지 영상에서는 밝혀진 게 굉장히 많았는데, 그 외에도 굉장히 빌런들도 많고 캐릭터도 어마무시하게 나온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요새 공개되고 있는 영상들이랑 정보들을 확인해보면 결국 이제 방치형 오픈 필드 세븐나이츠 투처럼 방치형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동 사냥이 활성화되어 있는 오픈 필드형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세븐나이츠랑 거의 비슷하게, 세븐나이츠 투랑 비슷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 오픈 필드에서 몹들이 많이 나오고 거기에서 팀을 이루는 세븐나이츠 투처럼 진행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블 퓨처 파이트처럼 리더 and buffer 이런 시스템이 아니고 탱커, 딜러, 그리고 힐러 이렇게 사 인 팟으로 구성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게임 엔진 자체도요, 약간 게임 엔진 자체랑 텍스처 뭐 이런 것들 다 봤을 때 세븐나이츠 투의 엔진과 거의 흡사한 모습, 그리고 궁극기를 사용할 때 지금 조작하고 있는 캐릭터의 컷인 같은 씬도 굉장히 세븐나이츠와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세븐나이츠 투의 마블 퓨처 파이트와 합친 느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조금 다른 느낌은 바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현질에 관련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세븐나이츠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를 뽑기 위해서는 수정이라는 과금형 아이템이 들어가요. 하지만 마블 퓨처 파이트 같은 경우에도 과금형 캐릭터를 뽑기도 하지만 뽑는 개념이 아니라 만든다는 개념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마블 퓨처 레볼루션은 뽑기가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스킨들을 공개를 한 만큼 그만큼 캐릭터는 조금 얻기는 쉽되 스킨이라든지 아니면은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더 쉬워지고 스킨 쪽에서 현질을 좀 많이 챙겨가는, 그리고 넷마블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석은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입니다. 뭐 아님 말고. 자, 오늘은 마블 퓨처 레볼루션에 대한 최신 정보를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찌됐거나 마블 퓨처 파이트가 지금 굉장히 떡상을 하고 있고 조금 전성기가 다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마블 드라마 그리고 마블 영화가 나오면서 아무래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는 마블 게임도 굉장히 쏟아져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갑게 맞이할 생각인 것 같고요. 마블 퓨처 파이트도 떡상이 된 만큼 마블 퓨처 레볼루션 하반기에 언제 출시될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일주일에 하나씩 뭔가 정보들이 쏠쏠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딴 건 참아도 아이언맨은 못 참지.